안녕하세요. 골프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골프백과사전 프로골퍼 공민아입니다. 오늘은 오십 미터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클럽을 사용하시나요? 저는 주로 샌드 웨지를 사용을 합니다. 그 이유는 공이 멀리 도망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아무래도 공이 떨어진 지점부터 오 미터 이상을 구르게 되면 코스 매니지먼트 하는데 빈틈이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저는 가장 로프트가 큰 샌드 웨지를 사용을 합니다. 샌드 웨지를 사용해서 오십 미터를 보낼 때 가장 중요한 점은 하프스윙을 하라는 건데요. 어프로치를 감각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될 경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오 미터 이상을 구르게 되고 또 힘을 너무 뺐을 경우에는 그린에 다다르지도 않게 짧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일관성 있는 백스윙으로 공을 보내는 거예요. 제가 하프스윙을 사용해서 오십 미터를 보내보겠습니다. 하프스윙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이 하프스윙의 크기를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나는 하프스윙을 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확인을 해보면 백스윙이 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공을 한번 칠 때마다 백스윙의 크기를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백스윙의 크기를 맞출 수 있게 되었으면 다운스윙의 크기도 맞춰줘야 돼요. 백스윙의 크기에 일관성이 없는 경우 순간적으로 다운스윙을 조절을 하게 돼서 다운스윙의 크기가 또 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의 크기와 다운스윙의 크기를 데칼코마니처럼 맞춰주셔야 돼요. 자, 그럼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일관성 있는 백스윙을 충분히 연습을 한다면 순간적인 감각에 의존하지 않게 되니까 더욱 자신 있게 어프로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릴 건데요. 하프스윙을 이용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미터까지 조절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스탠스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똑같이 하프스윙을 이용해서 사십오 미터를 보낼 때는 스탠스를 좁혀주시고 오십오 미터를 보낼 때는 스탠스를 넓혀주는 거예요. 스탠스가 좁아지면 백스윙이 아무래도 작아지기 쉽고 스탠스가 넓혀지면 백스윙이 커지기가 쉬운 걸 이용한 방법이에요. 제가 이 방법을 이용해서 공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사십오 미터를 공략할 땐 스탠스를 좁혀주시고요. 자, 이제 오십오 미터를 공략해 볼게요. 스탠스만 넓게 서주셔서 똑같이 하프스윙을 해줄게요. 제가 샌드 웨지를 사용해서 오십 미터 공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일관성 있는 백스윙을 사용해서 오십 미터를 보내는 방법과 스탠스 조절을 이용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미터까지 거리 조절하는 방법을 코스에서 적용해 보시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겁니다.